와, 애들 야구.
어?
와, 아직도 훈련해?
형, 여기 기억나?
저게 운동장이야.
아니, 기억이 나냐고.
군산 남초네, 여기가.
군산 남초가 기억이 나냐고요.
그때는 군산 남 국민학교였는데, 아, 기억이 안.
어. 아니, 이게 왜 기억이 안 나?
그때는 이런 도로가 없었는데. 야, 잔디밭이네. 아닌가?
잔디가 아닌데 흙인데요, 형?
흙이에요. 이거 기억 안 나요?
안 나.
그때도 왠지 이러고 있었을 것 같아. 다 놀고 있으면 이렇게 한켠에서. 그치?
뒷모습은 엄마인데.
아, 이게 정말 기억이 안 나네.
여기 형 다른 학교 아니지? 형 잘 봐봐. 이거 또 망신당.
이 형이 진짜 아, 생각난 척 하지
죽이다.
거짓말 하지 말고
마요.
아, 얘들아!
잘 봐.
얘들아, 네 선배야! 얘들아! 일로 와라 하면 알아줄게.
아,
얘들아, 막 선배 와서 인사를 해야지.
졸업을 여기서 안 했어.
정신병자 같아, 정신병자.
졸업.
야, 반 선배야, 반 선배.
복장 봐봐, 복장 봐봐.
33년 만에 왔는데.
야, 그리고 오빠 뭐 선배가 이러고 와가지고 선배가 지금.
뒤에.
아이.
귀여워. 얘 봐, 어떡해.
그래.
귀여워, 2번.
그래.
우리 잠깐만요.
오, 그래.
조심, 조심, 조심.
공.
저 따뜻한 모습. 저 따뜻한 모습. 억지로 따뜻한 모습.
형, 울어, 울어, 울어.
아니 혹시 우리 몇 살이에요?
몇 살이야?
귀여워.
박명수 아저씨가 여기 학교 선배인 거 알았어요?
아니.
전혀 못 들었어요?
선생님들이 얘기해주지 않았니? 뭐 이 학교를 통해서 너무 잘 되는 우리 저 선배들, 사회 선배들 얘기 좀 많이 해줬지?
그렇지.
아니요.
자, 그러면
<laughs> 야, 명수 형.
아니, 애가.
그럼 훈련해요. 자, 훈련해요.
아, 누가 애를 이렇게 하나, 형님. 이거 손을 이렇게 하면 어떡해.
야, 이거잖아.
이러면 안 돼, 운동하는 애한테.
프로레슬링이잖아.
다리를.
박명수 아저씨 좋아해요?
아니요.
안 하죠, 형, 안 하죠.
아, 잠깐만.
아, 미안해. 운동해, 운동해, 운동해.
아니,
아니, 그렇게 하면 어떡해. 다리를 맞춰야지.
아니, 애를.
그런다 그래. 좋아하지?
아, 예.
아니.
자, 알았어요. 훈련해요. 자, 우리
그래요.
아, 진짜
고마워요.
고마워, 고마워.
예쁘다.
아, 귀엽다.
아, 웃긴다.
아, 귀여워.
잠깐만요. 다른 어린이한테 한번 물어보죠.
조심, 조심, 조심.
그래. 잘 있었어?
뭘 잘 있었어?
어? 잘 있었어?
언제 뭐 왔었어?
아니, 그렇게 말고요. 이렇게 형.
잘 있었어?
와, 몇
아이고.
몇 학년이에요?
학년이야?
4학년이요.
아, 4.
아, 그래.
아, 그럼 알겠다. 박명수 아저씨가 이 학교 선배님인 거 알았어요?
네.
어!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알았어요?
TV 봤어요.
아, TV 별로 얘기한 적이 없는데 너 뭐 본 거야?
TV에서 나온 적이 없잖아.
요놈 거짓말했구나.
박명수 아저씨 평소에 좋아해요?
아니요.
와, 100%야. 다 좋아, 100%야, 100%.
야구부들이 다 싫어하는 거야.
완벽해, 이 학교.
아, 지금 맡은 저 포지션이 어디예요?
전혀 좋아하지 않아.
저요? 중견수.
아, 중견수. 아, 내가 중견수예요.
중견수. 여기 중견수인데, 야구, 사회인 야구 중견수.
어.
난 유격수였어, 유격수.
박명수야, 박명수.
<laughs> 어때요? 나 좋아해요?
네.
아, 그래요?
나는.
싫어요.
왜?
그냥 하는 얘기예요.
야, 점점 변한다.
하고 열심히 해요.
고마워요.
네, 고마워요.
안녕.
안녕. 그리고 박명수 씨가 여기 저기 4학년제까지 다녔는데요.
야, 나 진짜.
여기 좀 통하고 이런 데 왔는데도 좀 기억이 잘 안 난다고.
아니, 기분은 좀 가면 새로운데.
아, 네.
학교에서 전혀 박명수 씨 여기 뭐 얘기 못 들으셨어요?
여기 다 숨기나 봐.
여기가 공립이잖아요.
네.
그냥 막 자꾸 선생님들이 바뀌니까 모르지. 사립은 다 막 기억하고 막 없지.
생활기록부는 없어요?
생활기록부는 한번 찾아봐야 할 것 같아요.
어디에 있나요?
그 컴퓨터로 한번.
그게 어디에 좀 찾아볼 수 있나요?
예, 예, 예.
왜 고민하셨죠?
좋다.
있어요?
예, 예. 4학년까지 다닌
아, 있어요, 선생님!
야, 대박이다!
야, 그래도 학교는 많네, 여기.
야, 이 형 초등학교 졸업했나 봐.
아니야, 졸업한 건 아니고 4학년 때까지.
아, 있어.
4학년 때까지.
이거 좀 잠깐 볼 수 있을까요, 저희가?
아.
보는 거를 허락하시면.
예, 봐요.
예, 개인 연락 본인이 왔으니까.
예.
예.
봐요. 예. 아, 그럼요.
허락하시나요? 예. 아, 그래도 여기.
사진은
야, 이거.
우와.
와.
무슨 전쟁통에 갖고 온 자료 같아, 진짜.
와.
와, 정말.
와.
와, 진짜.
심하다.
고서.
아니 무슨 45년생이야?
고서야, 고서.
와, 이거 근데 제 건 아니지만 이거 보다가 와, 왈칵하네, 이거.
야, 이거 심하다.
옛날에 이런 걸로 선생님들이 쓰셨거든요, 이거.
야, 이 사진 하나 찍어야 되겠다.
역사네.
나 이건.
이게 보시면 서기 1978년도 입학, 84년도 졸업까지.
보릿고개 때. 1년 맞네.
초등학교 때 적으신 거야.
궁금해.
아, 업이 가신 건가? 업이네, 업.
뭐냐, 진짜.
야, 왜 또 바뀌었어?
재석아, 웃지 말고. 나는 진짜 얘.
여기에 특기사항으로 생활 정도는 보통이나 교육에 대한 관심은 없고 <laughs> 옷은 고급으로 입히고 있어.
아니, 우리 어머니가 그래, 아버지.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교육에 관심은 없고.
아까 명수이 그랬잖아.
교육에 관심은 없고.
옷은
오! 성적도 나오네?
중위권이야?
도덕이 우예요, 우.
오.
1학년 때부터 3학년 때까지. 국어가 우우미, 사회가 미우우, 산수가 미우미, 자연이 미미미,
아직 수 없어. 아직 수 없어.
1 더하기 1은 미우미.
체육이 미우양, 음악이 양미양, 미술이 미술이 신선해.
기록이야. 아직 수 없어.
가미우.
민서 모자라. 민서 모자라.
수는 없었어요, 그러면?
웬만한 거. 아니, 왜, 아, 왜 내 학교 와서, 아, 나.
아, 이거 너무 좋네.
수는 없어요, 그러면 아직까지.
아, 수는 없어요.
야, 수는 이름에만 있네. 박명수 이름에만 있네.
아, 야,
전혀 없네, 여기.
아이,
좋아, 이거 봐. 근면성. 나나나.
나! 야, 좋은데.
나나나. 나나나나나.
와!
지금 보세요. 근면성, 책임감, 협동심까지. 나, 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 여섯 개.
진짜 다 올라.
우리 엄마 말이 맞아. 중간이 맞잖아.
자주성이 신선하네.
나 굉장히 자주 있어, 정말.
자주성은 다, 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 예.
아이, 저기 선생님들 보고 계시니까.
선생님도 이거, 야, 이거 박명수 씨가 지금 있어요.
그래, 진짜. 와, 이 책 봐, 이거.
진짜 막 옛날 생각 난다.
아,
딴 데랑 헷갈리시는 거 아니에요?
이게 무슨 소리야?
왜? 아, 나 등 긁은 건데? 어.
깜짝 놀라. 뭐가 버석버석 소리가 나가지고.
나도 나 지금 바깥에서 나는 줄 알았어.
깜짝 놀랐어, 지금.
여기 곪아서 그래.
저기 그럼 선생님.
예.
예, 아무튼 저, 선생님 고맙습니다.
선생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